자, 이번 시간에는 이 전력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력계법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두 개의 전력계로 삼상전력을 측정하는 것을 우리는 이 전력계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림에서 보시게 되면 W1, W2라고 하는 두 개의 유효 전력계를 갖고 여기 삼성부하에 대한 전력을 측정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유효 전력계에서는, 자, 유효 전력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 자, 유효 전력은 자, 전압 곱하기 전류 곱하기 코사인이죠. 그죠? 여기다 코사인 파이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파이라고 하는 것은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입니다. 그쵸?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를 곱하면 이제 유효 전력이 됩니다. 즉 W1, W2의 값은 전압 곱하기 전류 곱하기 그 다음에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의 코사인 값을 취한 것을 곱하시면 유효 전력을 측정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W1이라고 하는 것은, 자, 전압은, 자, 지금 노란색은 전압이죠. V1과 V2 간의 선간 전압입니다. 그래서 V1, 2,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의 전압이니까 1번, 2번이죠. V1, 2 곱하기, 자, 여기는 지금 전류가, 자, 여기는 V1에는 I1이라는 전류가 흐를 것이고요. 여기에는 I2라는 전류가 흐를 것이고, 여기는 I3라고 하는 전류가 흐르게 되겠다. 그렇죠? 그러면 W1에는, 자, 이 코일에서는 전류를 측정하는 거죠. I1이라고 하는 전류를 측정합니다. 그죠? 곱하기 코사인 파이 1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W2라고 하는 것은, W2는, 자, 전압은, 자, 이 노란색 보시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3번에서 2번으로 돼 있죠. 그렇죠? V3, 2가 되겠죠. V3, 2 곱하기 전류는 I3의 전류를 측정합니다. 그렇죠? 곱하기 코사인 파이 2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여기에서 파이 2라고 하는 것은 V3, 2와 I3 간의 위상차고요. 파이 1이라고 하는 것은 V1, 2와 I1의 위상차입니다. 자, 그럼 이것을 벡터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벡터로. 자, 이것을 제가 편의상 V1이라는 벡터라고 보도록 하고요. 자, 위상차 120도에 V2라는 전압, 그 다음에 위상차 120도에 V3라는 전압이 발생하겠다. 그죠? 자, 그러면 V12는 자, V12, V12에서 요게 V12가 되겠다. 그죠? V12에 대한 벡터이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선간전압은 상전압보다 위상이 30도 빠르고 크기는 루트 3이죠. 여기 30도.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V23는 요게 되겠네요. V23. 그쵸? 벡터를 여러분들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V31은 이렇게 되겠다. V31. 자, V31. 이거 선간전압이죠. V12, V23, V31. 자, 그러면 전류 I1, I2, I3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를 보면, 자, 전류는 상전압보다 세타만큼 느린 거죠. 그러니까 V1보다 세타만큼 이렇게 느리다고요. 그죠? 세타만큼. 요게 I1. 그럼 I2라고 하는 건 V2보다 세타만큼 느리겠다. 그죠? I2. 자, 그러면 I3는 V3보다 세타만큼 느리겠네요. 그죠? 얘가 I3. 요만큼이 다 세타가 되는 거죠. 세타. 세타. 이 벡터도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W1 보도록 하겠습니다. W1은 V12와 I1 곱하기 코사인 파이 1이죠. 그러니까 V12와 I1 간의 위상. V12와 I1 간의 위상차 요만큼이 되겠다. 그죠? 요만큼이 파이 1이에요. 얘는 30 플러스 세타가 되나요? 그죠? 자, 그 다음에 W2 볼게요. V32랑 I3. 자, V23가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반대로 V32는 위상은 반대이고 크기는 같은 요게 V32가 돼요. 그죠? 자, 그러면 V3와 V32는 요만큼이 30도예요. 그쵸? 요만큼이 30도잖아요. 얘도 요만큼이 30도고 얘도 요만큼이 30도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0도라고요. 그러면 V32와 I3 간의 각도는 요거죠. 이게 파이2네요. 그죠? 파이2. 파이2는 30도에서 세타를 뺀 거잖아요. 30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돼요. 맞나요? 30 마이너스 세타. 그러면 W1, W2에 대한 식을 보면 자, 볼게요. 자, V12, I1. 지금 크기는 V12, V23, V31 다 똑같죠? 선간전압으로. V라고 써볼게요. 자, 전류 I도 크기는 똑같아요. 그죠? 자, 코사인, 자, 파이1이라고 하는 것은 30 플러스 세타라고 했어요. 그죠? 30 플러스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쵸? 자, W2 볼게요. 크기 보면 V, I, 자, 코사인 파이 2. 파이 2는 30 마이너스 세타예요. 그죠? 코사인 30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식을 유도할 건데 여러분들이 삼각함수 식 하나를 알아주셔야 돼요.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코코사사예요. 코코사사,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자, 여기가 플러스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예요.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런 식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얘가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는 플러스예요. 공식 요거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암기하셔야 된다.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코코사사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요 식과 요 식을 한번 전개를 해보겠다 이런 얘기죠. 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W1은 자, V, I, 자, 코사인 30 플러스 세타니까 코사인 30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30 사인 세타 이게 된다는 얘기죠. 코코사사 플러스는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여기가. 자, 그러면 W2를 한번 볼게요. W2는 V, I, 코사인 30 코사인 세타. 그쵸? 여기가 플러스 사인 30 사인 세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이렇게 식을 전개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요만큼이 뭐냐면 요만큼이 여기에서 얘기하는 게 이제 코사인 30 플러스 세타 이거고요. 여기서 요만큼이 코사인 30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W1과 W2를 한번 더해 볼게요. W1 더하기 W2. 얘를 더해 볼게요. 더하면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잖아요. 그죠? 그럼 얘하고 얘가 사라지겠네. 그죠? 얘를 두 개를 더해버리면. 그쵸? 예를 들어 A 더하기 B랑 A 마이너스 B를 서로 더하면 어떻게 돼요? 2A가 되잖아요. B가 없어진다고 더하면. 마찬가지로 얘는 요 뒤에 게 없어진다고요. 그러면 2에 V, I, 코사인 30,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된다고요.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에요. 그죠? 2분의 루트 3. 그럼 이거를 계산해 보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2VI 2분의 루트 3 코사인 세타. 그럼 루트 3 VI 코사인 세타라는 값이 나오더라 이거야. 결국에는 루트 3 선간전압 곱하기 선전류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거 뭐죠? 유효전력이라는 얘기죠. 유효전력. 그러니까 유효전력이 W1 더하기 W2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자, 두 번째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W2에서 W1을 빼볼게요. W2 마이너스 W1. 자, 그러면 뭐가 없어지겠어요? 이번에는? 얘가 없어지죠. 그렇죠? 예를 들면, 자, A-B, A 플러스 B라고 해서 얘에서 얘를 빼면 뭐만 남겠어요? 2B가 남죠. 그죠? 2B가 남는다고, 2B. 그래서 W2에서 W1을 빼면, 즉 얘에서 얘를 빼게 되면 2, V, I. 자, 요게 남는다고요. 사인 30도, 사인 세타 이렇게 돼요. 그러면 코사인 30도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2분의 1이에요. 2분의 1. 그쵸? 2분의 1. 그럼 요거를 계산을 해보니까 2, 2분의 1 없어지니까 V, I, 사인 세타가 된다고요. 그쵸? W2 마이너스 W1은 VI 사인 세타. 그러면 여기에다가 W2 마이너스 W1 뺀 값에다가 이거 루트 3 한번 곱해볼게요. 루트 3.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3 V I 사인 세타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루트 3 VI 사인 세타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무, 효, 전력이 된다고요. 그쵸? 자, W1 더하기 W2는 유효전력인 루트 3 VI 코사인 세타고 W2 마이너스 W1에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3 VI 사인 세타의 무효 전력이 되더라 이거예요. 그럼 뭐 하나 남았어요? 비상전력 남았죠. 그쵸? 비상전력. 자, 그러면 여기를 지우고, 자, 다시 한번 적어보면, 자, 유효전력은 유효전력은 두 개를 W1 더하기 W2라고 했어요. 그쵸? 자, 무효전력은 루트 3에 W2 마이너스 W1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쵸? 자, 그러면 피상전력 볼게요. 자, 그럼 피상전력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피상전력의 제곱은 유효전력의 제곱 더하기 무효전력의 제곱 이런 식이 있어요. 그쵸? 피상전력의 제곱은 유효의 제곱 더하기 무효의 제곱. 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제곱하면 W1 더하기 W2 제곱이 돼요. 플러스 무효전력 제곱하면 루트 3 제곱하면 3이죠. 3에 W2 마이너스 W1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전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A의 제곱 더 A 더하기 B의 제곱은 W1 제곱 더하기 W2 제곱 더하기 2W1 W2가 되겠네요. 그쵸? 플러스 3에 자, 요거 제곱하면 W1 제곱 더하기 W2 제곱 마이너스 2W1 W2라는 값이 나오게 돼요. 그쵸? 자, 여기 다 3 한번 곱해보면 3 한번 곱해보면 얘는 4 W1 제곱 더하기 여기는 이것도 하면 3, 4잖아요. 4 W2 제곱 더하기 자, 얘는 3, 2니까 6이죠. 마이너스 6. 여기는 2 있네요. 그죠? 마이너스 4 W1, W2라는 값이 나와요. 이게 뭐가? 피상전력의 제곱이. 그렇죠? 자, 그러면 피상전력은 루트 씌우면 되잖아요. 루트. 여기 4 똑같으니까 다 4로 묶어볼까요? 4에 W1 제곱 더하기 W2 제곱 마이너스 W1, W2라는 식이 나와요. 그쵸? 자, 4는 2의 제곱이니까 앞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죠? 2의 루트 W1 제곱 더하기 W2 제곱 마이너스 W1, W2라는 식으로 우리가 유도가 된다. 그럼 마지막 역률. 역률까지 볼게요. 역률 코사인 세타는 피상전력분의 유효전력입니다. 자, 그대로 대입을 해보시면 피상전력은 2의 루트 W1 제곱 더하기 W2 제곱 마이너스 W1, W2가 되고요. 유효전력은 W1 더하기 W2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이전력계법에 대한 자, 이 벡터를 가지고, 그죠? 벡터를 가지고 이러한 식 유도하는 과정은 여러분들이 전력계 결선하는 것과 이 전력계에서 얼마의 값이, 즉 오결선 시에 어떤 값이 나오는지에 대한 여러분들이 공부할 일이 생길 거예요. 그때 이 벡터를 이용해서 이 식을 유도를 하는 방법이 꼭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식만 암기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유도 과정도 함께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